투명교정 클라라의 백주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교정치료 언제 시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치아 교정의 적정 시기는 아이의 치열 상태나 아니면 성장 단계에 따라 다릅니다. 보통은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나는 혼합치열기, 즉 7세에서 12세 정도가 중요한 시점인데요. 영구치가 나오는 시기에 대해서 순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6세 때 제1대구치가 어금니 쪽에서 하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는 아래 앞니가 나오고요. 그 다음 순서로는 위에 앞니가 나오게 되는데 중절치, 측절치 이렇게 위에 앞니 4개가 나올 때쯤 교정 상담을 받아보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빨리요?
빠르지 않아요. <laughs> 네네, 앞니 4개쯤 나왔을 때가 초등학교 1학년 전후예요. 병원 가셔서 우리 아이가 부정교합이 있는지 없는지 검사를 받아보시고 부정교합이 없다 그러면은 영구치가 다 났을 때쯤까지 그냥 기다리셨다가 교정치료 시작하시면 되고요. 앞니 4개 나올 때쯤 공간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이 얼굴의 턱뼈의 폭경이 좁다든지 위턱과 아래턱의 성장의 부조화가 발견됐을 경우에는 그 시기만큼 치료를 개입하는 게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조기에 교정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골격의 성장과 치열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니가 많이 뻗어져 있고 아래턱은 뒤쪽으로 이렇게 갇혀 있는 경우, 이런 경우를 골격성 2급 부정교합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아랫니가 앞으로 나와 있고 윗니가 아랫니에 갇혀서 앞쪽으로 성장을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3급 부정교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골격이 정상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거가 교합 때문에 막혀 있는 경우에는 조기 치료, 조기 개입이 필수적이죠. 투명 교정은 성장기 어린아이에게도 적합합니다. 특히나 장치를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가철성 장치이기 때문에 아이가 위생관리도 훨씬 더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치아 이동이 단계별로 천천히 일어나기 때문에 아이가 꼈다 뺐다 하는데 통증이라든지 이런 게 좀 적어서 부담을 적게 느끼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환자들에게 투명 교정이 적합한 것은 아니니까 전문 치과에 가서 상담을 받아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가 보통 장치를 붙인다고 하면 이제 철기를 깐다고 말을 하는데, 철기를 까면은 바로 이제 마스크를 쓰고 학교를 간다든지, 그러니까 웃거나 말할 때 입을 가리고 한다든지, 이제 그런 좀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은 오히려 투명교정 장치를 끼면은 아이들도 못 알아보고 어디 학교 앞에 나가서 발표할 때도 장치를 빼고 발표하면 되는 거니까 훨씬 아이들 성장에 심리적으로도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투명 교정이 가능할까요?
그렇진 않아요. 일단 부정교합 양상에 따라 투명교정이 불리한 케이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전문적으로 상담을 꼭 받아보셔야 되고, 그다음에 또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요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가 꼈다 뺐다 해야 되는데 아이가 잘 안 끼고 자꾸 장치를 분실하거나 이제 이런 경우에는 조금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저학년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근데 생각보다 저학년 아이들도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이거를 내가 꼈을 때 모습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미리 상담을 하고 아이에게 교육을 시켜주면은 굉장히 어른들보다 훨씬 더 잘 끼는 경우가 많아요. 하루하루 내가 치아이 바뀌는 거를 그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이런 것들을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어합니다. 아이의 협조도가 잘 받쳐주지 않을 만큼 너무 어린 시기에 치료 방향을 조금 과하게 잡아서 교정치료를 시작하는 경우에는 생각보다 이제 불필요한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은 우리 아이 아래턱이 굉장히 좀 작고 무턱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오셨을 때 아이의 성장판 검사를 우선적으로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손가락, 손목뼈를 촬영을 하고요. 마디마디가 어느 정도 성장을 했는지를 단계를 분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장 피크가 언제쯤인지를 예상을 한 다음에 아래턱 성장을 촉진시켜 줄 때는 성장의 피크의 한 1년 전쯤 그때 개입해서 치료 효과를 좀 극대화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 아이 성장은 이때가 피크인데 한 2년 전부터 막 뭐 장치를 쓰고 아이 장치 붙이고 하다 보면 치료 기간이 2년 넘게 이렇게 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이도 지치고 부모님도 좀 힘들어지시고 이런 부분이 불필요한 비용과 시간이라는 점입니다. 치아 교정은 언제 시작하느냐보다 어떻게 접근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믿을 수 있을 만한 치과에서 상담을 꼭 받으시고 아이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이제 투명 교정을 하면 보통 성인들이 하는 게 투명 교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근데 실제로는 아이들에게도 투명 교정을 많이 하고 있고요. 효과도 좋고 위생관리도 편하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붙이는 거 그런 걸 두려워하거나 이럴 때는 투명 교정을 아이에게 권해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